안녕하세요. 세무회계 진수의 황범석 세무사입니다. 오늘도 오랜만에 <laughs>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거의 한 달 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은데요. 개업한 지가 3년 차가 되었고 조금씩 조금씩 성장을 해가면서 업무 영역도 많아지고 점점 더 바빠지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마 전에 있었던 큰 두 가지의 사건에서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그중 하나는 SK그룹의 최태원 회장과 노소영 관장과 관련된 이혼 소송이죠. 노소영 관장이 최태원 회장에게 재산분할로 2조를 달라고 얘기했습니다. 그거 관련해서 다툼이 붙었고요. 서로 간의 의견이 당연히 안 맞죠. 2조를 줄 수는 없으니까 최태원 회장 입장에서. 그래서 계속 재판을 받고 있는 과정에서 1심에서는 650억 원인가 이렇게 주는 걸로 그렇게 판결이 났었고, 2심에서는 1조 4천억을 지급하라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근데 1조 4천억 원의 지급 판결이 나온 것은 과거 노태우 대통령이 이 SK그룹을 위해서 300억 원 정도의 비자금이 투입을 했고, 그 비자금으로 인해서 SK가 이렇게 큰 것이니 그거에 대한 기여도를 크게 잡아서 노소영 관장에게 1조 4천억을 줘라 라고 판결한 것이죠. 근데 얼마 전에 다시 대법원 판결이 새로 나왔습니다. 대법원 판결은 1조 4천억은 아니야. 이거 다시 계산해와. 그리고 300억이 실제로 투입됐는지 여부도 확실치 않고, 만약에 그것이 투입되었다 하더라도 불법 자금이므로 그거에 대한 기여도를 산정할 수 없어 라고 판시한 것이죠. 자, 이러한 스토리에서 세무 문제가 이슈가 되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첫 번째는 노소영 관장이 1심 때는 SK 주식으로 재산 분할해서 2조를 줘 라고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근데 2심에서는 주식 말고 현금으로 줘 라고 주장하게 됩니다. 이게 왜 바뀐 것일까요? 재산 분할의 성질부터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노소영 관장이 1조 4천억 원을 재산 분할로 달라고 했고 대법원에서 이렇게 확정이 됐다라고 하면 노소영 관장은 최태원 회장으로부터 1조 4천억을 받게 됩니다. 근데 저희가 수익, 이익에 대해서 항상 뭐가 붙죠? 세금이 붙죠. 그러면은 노소영 관장이 받는 1조 4천억 원에 대해서 세금이 붙을까요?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세금이 없습니다. 재산 분할이라 함은 그 성질 자체가 원래 내 거였어요. 원래 내 거였던 걸 내가 다시 가져오는 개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실제로 내가 뭐 이익이 발생한 거가 아니라 내가 원래 갖고 있었던 걸 되찾는 성질이므로 그거에 대해서는 세금이 과세가 되지 않습니다. 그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노소영 관장 입장에서 1조 4천억의 주식을 받았다. 근데 노소영 관장이 이 주식이 필요 없다라고 판단하면 그 주식을 어떻게 되죠? 팔아야 되겠죠. 주식을 팔면 뭐가 나오죠? 이익을 받다면 양도소득세가 나오게 되겠죠. 취득가액은 최태원 회장의 취득가액을 따라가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한 양도차익이 났을 거고요. 그에 따라서 많은 양도소득세를 부담했을 것입니다. 그러면 1조 4천억을 받았다 하더라도 만약에 팔아서 양도세까지 막 내고 나면은 그 금액이 훨씬 더 낮아졌겠죠. 자, 그럼 반면에 재산분할 현금으로 받는다면 거기에 대해서는 세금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소영 관장 입장에서는 1조 4천억 원이 그대로 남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럼 반면에 최태원 회장의 입장에서 주식을 주라고 하면은 그냥 주식을 넘기면 돼요. 재산분할에 따른 주식 이전을 하면 최태원 회장 입장에서도 아무런 세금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원래 노소영 관장 소유 주식이었던 것을 최태원 회장이 이전하는 개념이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최태원 회장이 1조 4천억의 주식을 노소영 관장에게 주더라도 이거에 대해서는 양쪽에 세금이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1조 4천억 원을 현금으로 줘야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최태원 회장은 당연히 1조 4천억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최태원 회장이 보유하고 있던 주식을 매각하거나 아니면은 최태원 회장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야 됐을 것입니다. 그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 주식을 담보로 대출을 받으면은 최태원 회장 입장에서는 이자를 계속 내야 돼요. 그리고 또 만약에 주식을 팔아서 주려고 하면은 최태원 회장은 뭘 내야 되죠? 양도소득세를 내야 돼요. 그러면 사실 1조 4천억 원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1조 4천억의 주식을 갖고 있는 것으로는 터무니없이 부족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노소영 관장 입장에서는 최태원 회장에게 가장 큰 피해를 입힐 수 있는 방법이고 본인 입장에서는 가장 재산을 지킬 수 있는 방법으로 재산 분할을 청구한 것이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노소영 관장이 1조 4천억 원을 줘 라고 했는데 최태원 회장이 몰라 없어 하면 어떻게 될까요? 노소영 관장이 강제 집행을 할 수 있습니다. 최태원 회장이 가지고 있는 주식들을 경매를 붙여서 그거를 받는다든지 그렇게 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재산 분할하실 때라도 여기 현금으로 지급하라는 판결이 있을 때는 현금을 지급하지 못해서 강제 경매되는 경우가 있으면 그때 양도소득세가 발생할 수 있는 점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최태원 회장과 노소영 관장의 이혼에 대해서는 두 가지 재밌는 이슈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첫 번째가 재산분할 이슈였고 두 번째는 상속 이슈입니다. 혼외자는 과연 적법한 상속권이 있을까요? 민법에 보면 법정 상속 지분 비율이라는 게 있습니다. 물론 이제 유언에 의한 그게 제일 먼저고 유언이 없다면 이제 서로 협의가 두 번째인데 만약 그런 것도 없으면 자식들은 1대1대1로 가져가! 이게 민법에서 정해놓은 법정 상속 지분 비율입니다. 그렇다면 혼외자는 상속권이 있을까요? 그리고 두 번째, 혼외자는 다른 비속과 동일한 상속 비율을 가져가게 될까요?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혼외자는 다른 비속들과 동등한 권리를 가지게 됩니다. 그럼 혼외자도 1대1대1의 비율로 상속권이 있는 것이에요. 그러면 최태원 회장이 과거에 혼외자가 있다라고 발표를 직접 했었죠. 그렇게 되면 만약에 최태원 회장이 돌아가신다고 한다면, 상속이 발생된다고 한다면 최태원 회장의 비속과 혼외자는 동일한 비율로 최태원 회장의 재산을 상속받게 됩니다. 노소영 관장 입장에서는 그 부분이 엄청 부담스럽고 싫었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최태원 회장이 노소영 관장과 이혼하고서 새로운 배우자와 만나서 결혼한다? 그럼 그 배우자에게까지 상속재산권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노소영 관장 입장에서는 최태원 회장의 재산을 최대한 내 쪽으로 끌고 와서 내 자식들에게 분유하는 게 노소영 관장의 비속들을 위한 최고의 방법이었던 것이죠. 그 내부 사정이야 어떨지 모르겠지만 세법적으로 봤을 때는 이러한 계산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재산 분할하실 때 잊지 말아야 될 게 하나가 더 있죠. 저희가 재산 분할할 때 세금이 과세가 안 되는 것은 이혼으로 인한 재산 분할을 할 때입니다. 예를 들어서 조정 결정이 다 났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이혼을 안 하고 서로 간의 재산을 주고받았다. 그러면 그거는 증여세 과세가 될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됩니다. 꼭 이혼을 통한 재산 분할만이 과세 대상이 아니고 이혼은 하지 않고 서로 간의 협의에 의해서 협의해서 우리 한동안 따로 사는데 그 대신 내가 이거를 어느 정도 대가를 줄게 해서 그렇게 하는 것은 증여세가 과세될 수 있다라는 점 꼭 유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최태원 회장과 노소영 관장의 이혼소송은 세기의 이혼소송이라고 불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 사이에서는 여러 가지 법리적 이슈도 있었지만 제가 세무사로서 바라봤을 때 상당히 재밌는 조세 이슈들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재판이 어떻게 끝나게 될지 그 귀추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